Early 체크인이 안 돼서 시간을 버리느니 그냥 자전거를 빌려서 항무아 용의 동굴에 갔다 올라갑니다. 자전거. 더워. 입구에 도착했는데 멋있습니다. 가까이만 와도. 오, 오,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에이, 에이. 길을 막고 이래. 고객이라도 너무 심하잖아, 고객. 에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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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Wait, wait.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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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No, no, no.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know, I know, I know.
Hiểu chưa? Không được vào đấy.
Just see. 아, 막 parking 시키려고 난리네. Bicycle how much?
Five.
5? 5천? 5K? 오케이, 오케이. 우와, 이거 봐. 오, 멋있어, 멋있어. 연꽃밭인가? 오피스 항무아 입장권은 10만 동. 표를 주고 그냥 입장. 전통 복장 많이 입으시네. 전통 복장. 이야, 멋있어. 아기자기하게 잘 돼 있다. 저기요, 저기. 저기 올라가야 돼. 하, 내려오는 분들 땀에 쩔어서 내려오시네. <laughs> 이야, 이쁘게 잘 돼 있다. 삼장법사. 아, 조졌다. 시작이다. 어떻게 가지? 동굴이 있네. 뭐야? 오, 오, 물이 차 있는데?
올라가야지. 다이어트 방송. 다이어트 유튜브 된 것 같은 기분이다. Going here, right?
Yes.
<laughs> 까마.
파이팅!
일로 가는 게 맞대. 아이씨. 야, 멋있긴 하다, 멋있긴 해. 근데 힘들어 죽겠다. 아, <laughs> 까마. 이거 빌려주셨어. 체력이 저질이야.
Nhìn em. Để em gửi Zalo nhá.
까마. <laughs> 또 올라가야지. <laughs> 이제 반 온 것 같은데? <laughs> 나 왜 오르막길에 이렇게 약하지? 아니야. 아침에 많이 걸어서 그런 거야. 자전거 여기까지 타고 오고. 항무아는 힘듭니다. 계단이 너무 많아. 반대편도 올라가야 되잖아. 저기 용 있다, 용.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예, 다 왔다. 와, 와, 와. 아, 멋있다. <laughs> 이야,
Cái này là cái gì? Che hết chân đi. Hóa ra là đường đi ra.
view는 진짜, 아, 장난 없다. 진짜 좋다. 베트남 이모들 사진 찍는 거 진짜 좋아하시네. Hey, sorry, sorry. Just one picture. 아, 아씨, 저 아줌마들 씨, 한참 있었네. 짱깨가. 아, 아줌마들 진짜 씨, 저건가 기분 나쁘게 한참 사진을 뭐 10분 넘게 찍고 앉아있네. 사람 기다리 뻔히 알면서 중간에 just one picture라고 계속 해도 씨, 열받아. 안 그래도 힘든데. 안 그래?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 씨. 항무아는 햇볕을 피할 곳이 없네요, 별로. 그늘이 귀하다. 와, 씨, 오아시스다, 오아시스.
You guys want to make our way down or?
다시 가야지 또. 오아시스였다. 500ml 물 15,000동. 아깝지 않았어. 미친 view가 있었네. 이야, 이야, 멋있다. View는 좋은데 힘들다. 저만 힘들어하는 게 아닙니다. 다 힘들어합니다. 다 왔다, 다 왔다. 저기가 아마 짱안일 거예요.
In the airplane landing in Busan, wanted open the door from the airplane.
김해. I know, I know, I know.
You rented a motorbike or bicycle?
Bicycle. <laughs> Oh my god.
What's your name?
디티, 디티.
Titi. Okay, Michael.
야, 마이클. 아, nice meet you.
Nice to meet you.
지도 자전거 빌렸다고. 뒤지겠대요. 용한테 가볼까? 용. 오. 오. 이야, 또 다르네. 아, 돌들이 다 뜨거워. 드디어 용머리 왔습니다. 용머리. 항무아의 용머리. 아, view 죽인다. 뜨거워, 씨. 용머리에서 view를 더 보고 싶지만, 아, 너무 뜨거워, 여기. 내려가야 돼. 아, 직사광선. 내려갑시다. 내려갑니다. 커피나 먹고 숙소 들어가야겠다. 너무 빡세다. 내려가니까 행복한데 한국 사람 없네? 한국 사람 한 명은 못 봤네. 진짜 이쁘긴 이쁘다. 더워서 그렇지. 항무아 한낮에 오면은 직사광선으로 진짜 타 죽을 수도 있어요. <laughs> 진짜. 아, 나는 진짜 오히려 일찍 온 게 진짜 신의 한 수. 일찍 왔다 내려가는 게 좋은 것 같아. 아니면은 또 오후 늦게 해질 때 지금 직사광선 내려쬐는데 진짜 타 들어가는 것 같은 느낌이야. 온몸이 다 타 들어간다 진짜. 가만히 있어도 땀 나오고. 출발 지점인데 올 때는 사람들이 다 해맑아. 점점 찌그러지지. 용 보고 왔으니까 이제 무아 cave, 무아 동굴로 가야지. 무아 동굴 보면 끝인가? 야, 호호. 오. 오. 안에 선선하다. 선선하다. 예. 시원하고 좋다. 우와, 우리 여기까지 차 있어.
I'm here with a bicycle, like I should have brought my helmet.
Yeah, makes sense. Okay.
오, 오.
Yeah, I can give you my phone.
Yeah.
But it's not. Okay.
마이클, here finish?
Yeah, you can go.
오. 한번 들어가 보자. 이야, 이렇게 공간이 있어. 여기 길이 있긴 있는데 못 가겠지? 못 갈 거야. 이렇게 해놓은 게 신기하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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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 왜 담배를 피고. 이런 데 오면 저런 짓 좀 하지 마라. 담배 꽁초가 뭐니? 너무 신기하네. 아, 동굴 나오니까 또 더워. 자, 야, 저기도 멋있다. 야, 운치 있는 곳이네.
여기 와서 또 잠깐 숨 돌리고 가면 좋겠습니다. 항무아 동굴은 관광하는데 한 올라갔다가 내려왔다가 동굴 갔다가 뭐 이렇게 쉬었다가 이렇게 하면은 한 2시간 정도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2시간에서 느긋하게 힘드니까. 마이클 갔나? 마이클 진짜 여자 따라갔다. Lotus Lake. 이야, 개멋있다. 와, 와, 개 이뻐. 야, 이거 봐, 길 봐. 연꽃강.
Nice, huh?
어, nice. 마이클 여기 있네. 야, 이게 다 연꽃이야. 쟤 여자 좋아하는 거 맞아. 여자 주변만 맴돌아. 쟤 여자 좋아해. <laughs> 다 좋은데 너무 땡볕이다. 야, 다 좋은데 너무 덥다. <laughs> 지금 시간이 12시쯤 다 돼가거든요. 12시 돼가는데 여기 베트남이 12시에서 1시가 제일 더워요. 지금이 제일 더운 시간이란 말이지. 너무 뜨겁다. 숨도 못 쉬겠다. 도망가야겠다. I'm burn.
Huh?
Burn.
And you know, have no sunscreen?
No, I'm man. <laughs>
I just asked this Indian girl to give me <laughs> sunscreen.
아,
She had some.
so beautiful, but hot.
Yes. Hot, hot, hot.
12. Hot time.
12, yeah, 12 is the worst time.
야. Shit. 마이클, 여자 옆에 맴돌다가 또 왔다. <laughs> 가야지. 12시 넘었으니까 호텔 체크인해서 씻고 자야겠다. 씻고 자고 일어나서 밥 먹고 또 자야지. 오케이. 제발. 마이클, 쟤 또 여자한테 갔어. 은근슬쩍 여자한테 계속 간다니까.
집에 가자. 집에 갑시다. 하, bicycle. 예.
Yeah, me too.
마이클하고 수다 좀 떨었습니다. 뭐 영어를 잘 못해서 대충 얘기는 했는데 알아먹네 잘. 홈스테이로 갑니다. 힘들어서. 항무아는 추천합니다. 사진 찍기도 좋고 경치도 좋고 힘든 거 빼면 다 좋네. Bye.